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서울특별시 일 회 이 회 시험 통계가 나왔습니다. 통계. 아, 서울시하고 국가직만 유일하게 통계를 제공하고 있는데 통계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확인할 보실 분들, 보실 것들 전체를 뭐 다 읽어드리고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일단 직렬하고 직류가 나오고, 여러분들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뭐 있어요? 경쟁률, 네, 그 다음에 응시율. 실질적으로 경쟁률을 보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경쟁률이 아니라 응시율을 봐야 됩니다. 응시율. 응시율을 보고 최종 경쟁률. 자, 실질적으로 서울시 행정이 이십이 점 삼 대 일인데 실제 응시한 사람들, 응시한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십일 점 삼 대 일로 확 낮아졌습니다. 그럼 내가 서울시 경쟁률 얼마예요? 라고 물어볼 때는 실제 답은 얼마예요? 십일 대 일이죠. 십일 대 일. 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뭐 사십 대 일이다, 오십 대 일 이럴 이유가 없죠. 삼십오 점 사 대 일이었던 전산직도 결국은 십칠 대 일로 줄어들죠. 절반 이상밖에 안 왔어요. 응시율이 이십이 퍼센트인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십이 퍼센트도 있고. 그래서 응시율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원수의 남자, 여자, 여자가 몇 명인지도 나옵니다. 여성이. 아, 여성이 몇 명인지 몇 푸-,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는지까지 나옵니다. 자, 양성 합격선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여성이 많이 합격했을 때 남성이 모자르죠. 예, 양성 합격 제도란 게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합격시키는 겁니다. 추가로. 추가 합격시키는 점수가 몇 점인가가 나와 있습니다. 양성 합격. 그럼 최종 합격, 네, 여성 비율 나옵니다. 남성 비율이 안 나오는 게 인원에서 여성을 빼면 남성 비율이에요. 남성이 더, 예, 많지 않아요. 네, 많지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조금 넘겼어요. 그래서 여성이 조금 더 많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던 지표고요. 자, 그 다음에 세부 내역에서 재밌는 것들이 있어서 요걸 보려고 그런 거예요. 자, 여기 세부 내역, 이걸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엑셀의 밑에 칸을 이걸 누르시면 다른 내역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을 보시면, 자, 보세요. 아까 최종 합격 인원 여성 비율 나왔죠? 나이대별이 나옵니다. 나이대별. 어디가 가장 많아요? 이십에서 이십구 세가 당연히 많습니다. 이십 세 미만에, 이십 세 미만에 열두 명이 합격했다고 돼 있네요. 열두 명. 자, 어디 어디 있나 볼게요. 저소득층에 한 명. 저소득층 만 이십 세입니다. 만 이십 세. 그러니까 만 십팔, 십구 세예요. 만 십팔, 십구 세. 만 십, 만 십팔 세는 세 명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미. 그 나머지, 나머지들은 아마 만 십구 세일 겁니다. 그래서 저소득층 한 명. 그 다음에 여기 요쪽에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 행정직 쪽에는 만, 만 십팔, 십구 세. 뭐예요? 고등학교 삼 학년, 그 다음에 졸업하고 대학교 일 학년 정도까지는 한 명밖에 없다. 행정에. 저소득층 한 명밖에 없다. 자, 나머지는 다 어디다? 기술직군이다. 기술직군은 어디 모여있나 보네요. 네, 여기 다 있네요. 시설관리 쪽에 다 모여있다. 아, 아, 그쵸. 예, 시설관리 쪽에 다 모여있고, 아, 세 명 아닙니다. 세 명 그거는 서울시 교육청이었고, 아, 착각했어요. 착각했고, 아, 시설관리 쪽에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아마 고졸 전형에서 또 나오겠죠. 거기는 당연히 뭐 나오는 거니까. 자, 여기, 여기에서 인원수가 이렇게 나와 있다.
아, 시설관리에 세 명. 아, 헷갈리네요. 시설관리 세 명 맞습니다. 시설관리 세 명 맞아요. 시설관리 세 명이, 어, 특성화고 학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성화고 학생들이 고졸 전형 보기 전에 본 거예요. 이거를. 예, 봐서 합격해서 세 명 맞아요. 세 명. 세 명이 최연소 합격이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만 십팔 세가. 예, 그리고 나머지는 아마 대학교 일 학년이나 아마 고졸, 바로 고졸하고 나서 바로 졸업하고 나서 바로 시험 보신 분들이 아마 요 정도 인원. 다 기계시설과 전기시설에 몰려있다. 그래서 고로 뭐냐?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합격을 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 고삼 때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예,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된다. 이게 서울시만 이런 게 아니라요. 지방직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국가직도 세 명, 두 명, 네 명 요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꿈들은 되게 크죠. 고등학교 내신 다 포기. 무조건 나는 올인 해도 별 수 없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죠. 이런 걸 봤으면 충격을 먹어야죠. 아, 포기해야 되겠구나. 그게 아니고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요. 자, 실제 인원수, 이, 아, 연령대는 이십에서 이십구 세 가장 많습니다. 예, 그때가 뭐 한창 공부할 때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요즘은 삼십에서 삼십구 세가 훨씬 많이 늘어나고 있고 사십 대 이상도 많이 늘어난다. 무려 오십 세 이상이 마흔여덟 명이나 합격했습니다. 마흔여덟 명. 아니, 어떻게 공부하는 십팔, 십구 세보다 오십 세 이상이 더 많이 합격할 수 있어요. 이거는 조금 이 나이대 이십 세 미만이 조금 분발해야 되는 거죠. 말이 안 되죠. 자, 그 다음 옆에 보세요. 옆에 보면 어, 학력별 합격자 현황도 있어요. 학력별 합격자 현황. <gasps> 대학원 이상 칠십팔 명. 놀랍죠. 거기에 일반 행정 구 급을 스물아홉 명이나 합격했습니다. 대학원 이상이. 사회복지, 사회복지도 열일곱 명이나. 그 다음에 대부분은, 대부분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좋죠. 대학교 졸업 재중퇴. 요 정도. 전문대도 대학으로 넣죠. 그러면 전문대 재중퇴까지 나면 거의 다다. 이거 보세요. 고졸 이하만 딱 나오죠. 구십이 명. 네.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네, 적은 숫자 아닌데 안 된다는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거꾸로 어느 쪽에 분포돼 있냐? 어, 행정도 있어요. 행정도 있고. 그러니까 보면 아까 여기에서 인원 나이대가 이렇게 없죠. 열두 명이 있죠. 결국은 음, 졸업하고 나서 몇 년 안에 합격하신 분들이 있긴 있더라 하는 거죠. 있긴 있더라. 예. 몇 살인지는 모르죠. 고졸 이하라고 돼 있지만 있긴 있더라. 행정 쪽에 오히려 있더라. 예, 다른 쪽은 오히려 아, 요쪽에 기계시설 쪽에 역시 또 예, 요쪽에 들어와 있고요. 자, 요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지역이 우리 거주 제한이 없죠. 서울은. 네. 그런데 서울에서 가장 많이 합격하더라. 이런 거 볼 수 있죠. 서울에서 가장 많이 합격했다. 부산, 대구 이런 식으로. 경기가 당연히 인원이 많으니까 출퇴근도 가능하니까 경기. 그 다음에 사실은 인천이어야 되거든요. 인천. 근데 인천이 그렇게 힘을 쓰고 있지 못하더라 하는 거. <laughs> 어, 그래도 많네요. 뭐 따져보면 많네요. 경남 육십육. 네, 지, 지역에서도 많이 와서 시험 본다 하는 거. 세종시에서도 열네 명 이런 식으로. 강원도 삼십오. 지역별로 쭉 나눠져 있고 행정에 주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행정 쪽에. 없는 지역도 막 있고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는 어, 전국에서 오니까 내가 지역 출신인데 뭐, 뭐, 부, 뭐라 그러죠?
불이익? 뭐 이런 게 있냐 물어보면 없지요. 이 정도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전국에서 다 오는데 무슨 소리예요. 큰일 날 소리죠 정말. 자, 합격자 현황, 이게 중요합니다. 합격자 현황. 여기는 이제 국가직은 뒤에까지 다 나와요. 몇 점 미만까지 합격 안 한 사람까지 다 보여주는데 여기는 지금 합격자까지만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합격자 보시면 오십 점 미만도 요쪽. 요거는 이제 낮은 직렬이라서 그래요. 저소득층 장애 쪽. 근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요거 보시면 팔십에서 칠십오인데 이게 뭐냐면 요거 착각하지 마세요. 어, 칠십오 이상도 합격한단 말이야? 이게 아니라 이거 뭐예요? 그냥 점수를, 점수를 나누기 오로 했습니다. 점수를. 내가 삼백구십 점이면 나누기 오로 나눈 거예요. 그 착각하면 안 돼요. 오백 점을 오로 나눈 게 아니에요. 예, 조정 점수까지 넣은 걸 오로 나눴다고. 그래서 구십오 이상 구십 점 미만이 없죠. 어? 서울시는 너무 어려웠나? 아니, 시험 문제 같은데 뭐가 어려워요? 그냥 나누기 오를 한 거기 때문에 최고가 팔십오에서 구십 사이로 나오는 거죠. 거의 만점 받으신 분이에요. 만점. 예, 그런 분도 있다. 만점 받은 사람이라고 해도 돼요. 실질적으로. 요 정도 인원이 있다. 그 다음에 요쪽 인원. 자, 보세요. 합격선보다 위쪽에, 어, 위쪽이 조금은 적어요. 조금은. 그치만 거의 대등하죠. 이게. 합격하신 분들이니까 합격선이 한 요 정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요 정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 끝에 있거나. 그런데 대등하게 나온다. 왜냐? 위쪽으로 갈수록 피라미드로 확 줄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래서 위, 위에 분포하고 계신 분들은 위에 이렇게 분포돼 있고 밑에 쪽에 왕창 분포돼 있고 있어요. 중간이 뻥 뚫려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중간에 있는 분들은 어, 사실은 경쟁자가 될 수도 없어요. 사실은. 아니, 밑에 있는 분들이 일단 경쟁자가 안 되죠. 그래서 경쟁률이란 게 큰 의미가 없다. 요런 거 의미 있는, 의미 있는 데이터예요. 보시면. 네. 의미 있는 데이터고 직렬별로 어느 쪽에 몰려 있는지 볼 수 있고, 어, 기술 직렬은 나누기 오로 하는 게 맞고, 예, 일반적으로, 어, 선택 과목이 있어가지고 총 합산으로 나오는 과목들 있죠. 아, 그런 직렬들은 나, 그냥 그 총점에서 나누기 오로 했기 때문에 만점이 없는 거예요. 구십오 이상이. 어떤 분들은 다 시험 못 봐서 구십오 이상 안 되나? 이렇게 쉬웠는데 막 <laughs> 통계를 이해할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안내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가산점 있는 거는 올해까지는 있죠. 올해까지는 여기 보시면, 어, 자격이라고 돼 있는 게 이게 컴알 워드 그거예요. 컴알 워드. 취업 이거는 국가유공자 뭐 이런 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컴알 워드가 사백칠십삼, 절반 이상, 여기 합격자 중에 저, 절반 정도 되겠죠? 는 가산점 갖고 합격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없다. 필요 없는 데이터다. 필요 없는 데이터다. 아시겠죠? 필요 없는 데이터예요. 요까지만 이제 확인하시면, 어, 다 확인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자기 본인이 원하는 직렬들 있어요. 좀 이걸 엑셀을 좀 잘 편집해 주시면 좋은데, 예, 이런 거 고정해주고 그러면 좋거든요. 그러면 쭉 밀려도 다 보이거든요. 네. 그렇게까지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인들 출력하려고 만든 건지 몰라도 조금 애매합니다. 이거 보면. 예, 요렇게 해서 통계를 보시면, 아, 응시율, 경쟁률, 경쟁률 볼 필요 없다 그랬죠. 경쟁률 필요 없고 응시율, 합격한 인원들, 최종 합격 인원, 그 다음에 뭐다? 예, 뭐다?
뭐긴 뭐예요? 학력별 합격자 현황, 거주자별, 그 다음에 점수대별까지도 서울시는 제공하고 있다. 서울시가 좋은 나라다. 자, 아까 아까가 아니라 필기 합격자 인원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인원. 그래야 배수가 몇 배수인지를 알 수 있어요. 배수는 여기서 여기를 나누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를 나눠요. 네. 그럼 여기서 아니죠. 합격선 인원. 아, 여기서 여기서 네. 여기서 요걸 나누면 되죠. 여기서 여기를 나누면 몇 배수인지가 나오죠. 엑셀 하실 줄 아시죠? 여기까지 제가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잘못 건드리면 뭐가 이상하게 나와갖고 자꾸. 자, 여기서 여기를 나누면 일 점 몇 배수라고 나오죠. 그게 배수예요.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요렇게 해가지고 삽입을 시킨 다음에, 아, 보여드려야 되겠네. 요거 나누기. 네, 요 정도는 아시죠? 우리 엑셀 쓰시는 분들. 요거 나누면, 네, 요렇게 하면 일이라고 나오는데 일 배수가 아니고요. 셀 서식에 들어가서 숫자, 네, 소수점 자릿수를 네, 하나까지만 넣어놓으면 일 점 삼 배수가 나오죠. 이렇게 쭉 끌어다가 놓으시면요, 배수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평균을 봅니다. 일 점 삼 배수인 것 같아요. 일 점 삼 배수. 여기 일 점 사 배수라고 나오는 것들, 일 점 오 배수로 나오는 거는 동점자가 발생했을 때는 더 추가 합격을 시켜요. 그래서 배수가 높아지는 거예요. 없는 거는 아마 과락이 났거나 뭐 그런 걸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일 점 삼 배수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서울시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유추하는 거예요. 서울시에서 일 점 삼 배수 뽑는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배수는 이런 식으로 알아내는 거다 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